안녕하십니까, 조재팔입니다. 오늘은 법정 지상권 물건 하나 보겠습니다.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되고 토지만 나왔다. 목포 삼 개 이천이십삼 타경 오이칠삼팔 이 번 물건입니다. 지목은 임야 되겠습니다. 전남 영암군 삼호읍 서창리 사구, 사육구의 삼 백구십오 평방미터, 감정금액은 천육백십팔만 오천 원. 많이 떨어졌습니다. 현재 최저가는 오백팔십만 천 원. 요 지상에는 잘 안 보이네요. 여기 요, 요, 요 건물이 있습니다. 건물이 두 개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, 여기 보시면 요게 건물 하나 있고 요거 하나 있죠. 건물이 두 개 있습니다. Road view를 보면 여기서 봅시다. 여기서 요놈입니다. 요놈. 요놈이 집이 하나가 있고 요 뒤쪽으로 뭐가 하나 있다. 현황 도로는 있죠. 그런데 여기가, 여기 도면을 좀 보면은, 여기 도면을 보면 여기 도로가 예정되어 있죠. 도로가 예정되어 있으면 도로에 딱 붙는 토지입니다. 현황, 현재는 뭐 요렇게 도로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현재는 요렇게, 요렇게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앞으로는 요렇게 도로가 난다. 에? 언제 날지는 모르겠습니다. 여하튼 뭐 좋아 보인다. 그리고 과거에 이 현재의 소유자는 이천십 년, 음? 지금으로부터 한 십오 년 전입니다. 이천만 원에 매입을 했습니다. 이천만 원. 이천만 원에 매입을 할 때 토지와 미등기 건물을 함께 매수했다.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건물이 오래됐잖아요. 예? 그러면 지금 감정금액이 천육백인데 이천십 년에 이천을 주고 매입했다. 그러면 토지와 미등기 건물을 함께 매수했다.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이럴 때 법정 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. 토지와 미등기 건물을 매수하고 토지만 이전 등기한 상태에서 토지의 소유자가 바뀌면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는다.
그건 판례에 나와 있습니다. 똑 떨어지는 판례가 굉장히 많습니다. 토지와 미등기 건물을 함께 매수하고 토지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고 건물은 등기가 없어서 미등기인 상태다. 에? 이럴 경우 토지의 소유자가 바뀌면 그 건물은, 미등기 건물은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는다. 그 이론적 근거는 어, 처분할 권한이 있어요. 토지의 소유자가 미등기 건물을 함께 매수했죠. 그럼 그 건물에 대해서 처분할 권한이 있지만 소유권은 없다. 이렇게 보는 게 법, 법률적으로 소유권이 없다. 이게. 부동산의 저, 저 득실 변경은 등기한다 돼 있죠. 근데 이 등기가 없으므로 처분 권한은 있지만 소유권은 없다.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토지의 소유자와 건물의 소유자가 다른 상태에서 토지의 소유자가 바뀌면 뭐 법정지상권 또는 간섭불성지상권이 성립하지 않는다. 이렇게 보는 겁니다. 여하튼 임차인은 천오백만 원입니다. 천오백만 원인데 채무자의 누나인 것을 볼 때 뭐 실제로 돈이 오갔는지는 모르겠어요. 자, 오백팔십만 원이다. 이천십 년에 이천에 매입을 했죠. 또 천오백만 원에 세를 들어있다. 뭐 이 사람 알면 이 사람이 사겠죠. 이게 비싸면 사지 않지만 오백팔십만 원이다. 그러면 백 퍼센트 삽니다. 공시지가보다 낮겠죠, 금액이. 공시지가를 보면 평방미터당 이만 오천육백 원, 이만 오천육백 원 곱하기 백구십오, 공시지가도 사백구십구만 이천 원, 오백여만 원 됩니다. 뭐 공시지가 언저리 금액이다. 여하튼 천육백십팔만 오천 원에서 오백팔십까지 떨어졌다. 뭐 장기적으로 가지고 있어도 손해볼 일은 없겠죠. 요런 후진 땅도 시간이 지나면 가격은 오른다. 그리고 싸게 샀지 않습니까? 예? 싸게 샀고 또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고 과거에 이천만 원에 거래된 흔적도 있고 임차인도 천오백이다. 그러면 어느 정도 값어치는 파악이 되죠. 예? 근데 최저가가 오백팔십만 천 원이다. 굉장히 저렴합니다. 또 이런 물건, 소액 물건의 특징이요, 굉장히 팔기가 쉽습니다. 예를 들어서 오천팔백이다. 뭐 오천팔백짜리를 뭐 일억을 달라. 이거는 해결하기가 쉽지 않아요. 그러나 오백팔십만 원이다. 에?
이거 뭐 천만 원 달라. 이거는 쉽다는 얘기예요. 천오백을 달라. 예? 감정가를 달라. 요 절대 금액이 적잖아요. 예? 뭐 현금 서비스 한 받으면 되겠구만. 그죠? 예? 또 외상으로 줘도 되잖아요. 외상으로. 예? 내가 예를, 예를 들어서 육백에 샀다. 그럼 뭐, 뭐 감정가를 요구했다. 돈이 없다. 예? 그러면 육백만 원 받고 잔금은 뭐 설정을 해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외상으로 팔아도 괜찮다. 그리고 요 생각해 이천만 원에 매입을 했잖아요. 십 년 전이면. 지금은 어, 토지 건물 합치면 좀 더 되겠죠? 뭐 이 금액에 사라, 아니면 이거 낮춰서 뭐 사가라 하면 저는 쉽게 응할 걸로 봅니다. 이제 답사를 가 보셔서 건물 상태도 좀 봐야 되겠죠? 건물이 아주 형편없다. 어? 형편없다. 그러면 하면 안 되겠죠. 그런데 뭐, 뭐 앞에 주차장도 있고, 뭐 사람 살기에는, 사람 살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. 뭐 여기 농원도 있고, 뭐야 이건. 뭐 이런 거 저런 것도 있고, 뭐 공장도 있네요. 그럭저럭 좋아 보인다. 근데 이게 한 가지, 차가 막 다니다가 차가 이게 술 취한 놈이 뚝 떨어지면 이거 지붕 박살나면 <laughs> 자다가 날벼락을 맞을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 재수가 없겠습니까? 그리고 많은 분들이 뭐 단타를 하게 되면 세금을 걱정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지 않습니까? 내가 예를 들어서 육백에 낙찰받고 그래서 천만 원에 넘겨줬다. 어? 그러면 어, 협상할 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습니까? 뭐 내가 산 금액에 덜 드릴게요. 어? 내가 육백에 사서 육백에 가져가십시오. 어? 그리고 나 수고비 한 사백만 주세요. 왔다 갔다 하고 뭐 이렇게 경비 좀 들었으니 사백은 수고비로 달라. 어? 매매 금액은 육백으로 합시다. 뭐 말 되죠? <laughs> 말 됩니다. <laughs> 저, 저, 일단 답사를 해보시고, 답사를 해야 됩니다. 저는 가보지 않고 기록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 답사를 가보고 실제 사람이 살고 있는지, 에? 이 갔는데 이게 폐가예요. 폐가. 아무도 안 살아. 뭐, 뭐 십 년째 방치돼 있어. 그러면 <laughs> <laughs> 법대로 하세요 이러겠죠. 그런 게 사람이 살고 있고 요, 요 주변 환경도 좀 보고 또 길게 보면 이렇게 길게 봅니다. 길게, 길게 보면 도로가 언젠가 생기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장기적으로 봐도 괜찮지 않습니까? 이 도로가 나중에 이게 도로가 많이 개설이 된다 하면 도로에 딱 붙어 있지 않습니까? 요 사람, 요 사람은 요 땅 사면 좋겠죠. 요 사람은 여기로 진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런데 요걸 사면 여기로 다닐 수도 있고 뭐 이래저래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현재는 여기, 여기 앞마당, 여기 국유지죠. 국유지. 도로로, 도로로 됐으니까 국유지일 겁니다. 이건 보상받았겠죠. 옛날에 여기서 사육구에 이, 사육구에 삼 이렇게 분할되면서 요건 보상을 받았을 겁니다. 그 요거는 뭐 그냥 무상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땅은 요렇게 생겼는데 위성지도는 요렇게 생겼죠. 위성지도는. 위성지도는 요렇게 생겼단 말이에요. 아까 도면에는 도로가 요렇게 나죠. 요렇게. 요렇게 나는데 현황은 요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요 앞에 요 마당 부분은 도로 부분이다. 요거는 뭐 창고 같은 것 같아요. 창고. 그리고 요 위성 지도가 정확하지 않습니다. 요렇게 돼 있다고 해서 여기 또 위로 갈 때도 있고 아래로 갈 때도 있고 그래요. 여튼 요 건물 일부가 걸쳐져 있고 요 건물도 일부가 걸쳐져 있다. 그런데 가격이 오백팔십이다. <laughs> 아니할 말로 보증금은 오십팔만 백 원만 내면 되죠. 오십팔만 백 원 법원에 내, 넣어놓고 한번 협상해보는 것도 괜찮죠. 도저히 뭐 씨알이 안 맥힌다. 에? 여기 갔는데 여기가, 여기가 유명한 뭐 영암의 뭐 조폭이다. <laughs> 그러면 어, 그리고 협상해보고 여의치 않으면 포기하는 방법도 있다. 에? 그러나 이 정도 금액이면 포기할 이유는 없습니다. 포기할 이유는 이 사람이 이 토지를 도저히 매입 못하겠다. 그러면 건물을 넘기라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. 어차피 철거될 건데. 그죠? 어차피 철거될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철거가 된다 이거예요. 그럼 철거가 되느니 넘겨라. 또 철거 완료 시 차임 상당의 부당이득금도 청구할 수 있죠. 그러면 천육백십팔만 원이다. 그럼 한 사 퍼센트. 사육 이십사, 사일은 육, 육십육만 원, 월 뭐 오만 원, 사, 오만 원. 그러면 요 금액 비해서 월 육십이면 연 십 퍼센트 수익입니다. 그렇게 하다 보면 이 사람이 토지를 매입하지 않으면 건물을 포기하게 된다. 사용하지도 않는 건물을 매달 뭐 일정 금액을 주면서 가지고 있겠느냐. 에? 또 토지와 건물을 현재 봤을 때 뭐 한 삼천만 원 받을 것 같다. 에? 한 삼천만 원 받을 것 같다. 그럼 반반씩 나눠 써도 되잖아요. 이 사람 천오백 주고 내가 천오백 가지고. 그래서 방법은 여러 가지 있다 이거예요. 내가 토지를 건물주한테 넘기든가, 건물을 내가 인수하든가, 아니면 팔아봐라. 에? 이 사람한테 팔아봐라 이거예요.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이천에 팔았다 이거예요. 이천에. 이천에 팔면 뭐 천씩 하자. 무리한 요구는 아니죠. 여하튼 이렇게 해결하나 저렇게 해결하나 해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. 아주 싸고 좋아 보입니다. 근데 이 사람이 사든 이 사람이 사든 사지 않겠어요? 응? 안 사면 어떻게 철거되는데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시면 삼십 대가 복을 받습니다.